밤이 깊었습니다. 석진은 사랑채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삼 일 동안의 장례가 끝났습니다. 오늘 해질 무렵 아버지를 선산에 모셨습니다. 눈을 감으면 자꾸 아버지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관 속에 누워 계시던 그 모습이, 흙에 덮이던 그 순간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석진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때 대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똑똑똑. 석진은 몸을 일으켰습니다. 누구일까요? 이 밤중에? 자리에서 일어나 대문 쪽으로 걸어가는데 문 밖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석진아. 석진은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이 목소리는 분명 애비다, 문 열어라. 석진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버지의 목소리였습니다. 살아계실 때 수없이 들었던 바로 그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그럴 리가 없었습니다. 오늘 오후에 직접 아버지를 땅에 묻지 않았습니까? 관을 내리고 흙을 덮는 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지 않았습니까? 석진은 대문 앞에 섰습니다. 손을 뻗어 문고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석진은 전혀 놀라지 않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네, 아버지, 들어오시지요. 마치 살아계신 아버지를 맞이하듯 자연스러운 목소리였습니다. 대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이 기묘한 상황, 그리고 석진의 침착한 반응. 도대체 이 부자 사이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아래 풀영상 바로가기를 눌러주세요.